손, 어, 손 하고 있어, 봐. 와, 진짜 크다. 사이다.
짠. 짠. 먹어. 여사 생일 축하한다.
고마워.
알아서 먹을게. 알겠지? 우와, 무섭게 말해야겠네.
설명 좀 해주세요.
네, 이거는 안에 재료가 너무 풍부해서 <laughs> 이거를 김을 좀 잘라서 오 등분을 해야 돼요. 근데 이거 너무 커서 육 등분 했네요. <laughs> 이 간장 봉지에 있는 간장을 <laughs> 이렇게 살포시 살포시.
<laughs> 어? 어. 아, 몇 번 보여주시는 거예요?
이런 목소리도 다 들어가는 거가.
너 잡혔다. 어.
말 조심해야 돼.
어.
욕하지 말고 하는 다음에.
<laughs> 노래랑 어울리는 거 맞나?
백종원의 신메뉴.
이거 뭐야? 백종원의 신메뉴예요.
치즈, 콘치즈 교자.
콘치즈 교자 만두? 장난.
카메라 세례.
어.
가족끼리 밥 먹건데. 아 진짜?
아니 내려오 내려오는 애가 김에 도착했다.
짠.
술을 왜 갑자기?
어?
야, 니 구독했나?
여기가 부산이다.
여기가 부산입니다. 부산.
<laughs> 춤 한번 춰보이소.
부산 부산 부산.
자갈치 트리 축제. <laughs> 여기가 <laughs> 금시초문.
저기가 더 많은데요.
<laughs> 저 사람들 사진 찍고 있는 거 안 보이십니까? 여기 여기 그거다 이가. 블랙팬서 촬영지.
여기?
어.
아, 내가 블랙팬서 안 봤는데. 그 대사 뭐였지? 한국말 엄청 못한다 이가.
어. 뭐 그 아줌마도 못한다 이가. 한국인 아줌마로 나온 아줌마도.
어. 아니 그냥 덜어놓고 추가해도 근데 이거
찍어야지.
이게 방어 능지 아인교.
반닥?
아, 졸라 맛있다. 이게 맛있겠다. 그래도 낚시할 만한 데 없나?
뒤에 바다 있다 이가.
진해 보자, 진해.
따라.
마 이게 뭐야? 아, 안 보이잖아.
막 잘 찍자.
아, 아니 두.
핫뚜.
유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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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림 다 묻었다 얼굴에.
아, 오빠는 좋겠다. 다 나와야 되는데.
아, 진짜.
나는 십이월
아니야?
마차 맞을걸? 마차가
안 잡힌다. 말자가 아니라 맛, 맛차.
아, 아니 뿌리는 같은데 제조 방식이 다르대. 말차랑 녹차가.
음.
나는 쭈꾸미는 다 좋다. 쭈꾸미 샤브샤브. 근데 양은 조금.
지금 드리는 흙은 안에 밑바닥 부분만 만드는 거예요. 아, 네. 그래서 컵은 지금 이 정도만 있습니다.
아, 진짜 들은 거 예쁘다.
그래서 지금 컵만 일단
앞에 손.
한번 뒤집어줘. 상관없어요. 우리는 컵을 할 거기 때문에. 일단 이분들 자르고 할 때까지 좀 기다려줄게요.
네. 이 정도 크기 너무 안 커요.
네, 안 커요. 네, 지금도 좀 작은 편이에요, 솔직히.
딸기 줘봐, 딸기.
근데 우리 아직 그걸 안 하셨잖아. 근데 이거 엽떡 얼마 안 하잖아.
사고 친 거 보세요. <laughs> 이, 이 바쁜 손놀림. 고개를 들 수가 없었다, 그녀는.
아, 웃겨.
세팅 중 옆에선.
어머, 이것도 모스카토다. 야, 그럼 오늘 파티지 그러면.
어? 헐, 너무 좋아.
맛있겠다.
이거 다 찍었어?
집에서 갖고 와.
뭐지? 무슨 뭔 난리지?
밖에 난리 났네. 옆, 옆집에.
나자.
짠.
짠.
아, 이거 묶어주면 되네. 나 이따 맥주.
젓가락 없는 사람.
아, 여기 있다. 어,
아.
됐다.
먼저 한 수 쓰겠다. 어, 써라.
어떡해.
와, 진짜 이걸 먹어보나. <laughs>
어떡해. 아니, 안 불편하나 그렇게 앉으면.
어.
네, 치킨, 치킨, 치킨. 약간 뿌링클 따라했네. 똑같네.